아, 금나비 오늘도 열심히 했습니다. 아우, 기반암들 좋은데 와가지고 오늘 했는데, 아, 뭡니까 이거. 또, 또 사고 쳤죠? 예, 이 정도면 뭐 밥 먹고 삽니다. 예, 아우, 아주 좋아요. 기가 막힙니다. 아우, 아시다시피 요 패닝판은 겁나 큰 거 아시죠? 예. 아우, 금나비는 주작 같은 거 안 하는 거 아시죠? 적게 잡으면 적게 잡은 대로, 많이 잡으면 많이 잡은 대로 바로바로 금나비는 주작 없이. 오늘도 알금이, 오늘도 오, 알금이 하나 물리고, 야, 저? 응? <laughs> 아우, 오늘 금나비 열심히 했습니다. 다음에 또 열심히 해서 또 좋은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